한적한 마을 끝 커다란 나무 아래에 작은 오두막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한 젊은 마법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가능성을 믿고 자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한 소년이 마법사를 찾아왔습니다.
마법사님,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그런데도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마법사는 빙긋 웃으며 테이블 위에 네 가지 도구를 올려놓았습니다. 하나는 칼, 하나는 컵, 하나는 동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무였습니다.
이 네 가지는 내가 가진 힘을 상징하지. 칼은 너의 생각과 결단력, 컵은 내 마음과 감정, 동전은 현실에서 내가 가진 자원, 나무는 행동으로 실현할 힘이야.
소년은 어리둥절한 얼굴로 도구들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전 아무것도 몰라요. 어떻게 해야 하죠?
그러자 마법사는 하늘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하늘을 봐라. 그리고 땅을 봐라. 내가 원하는 것은 하늘에 있고 그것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내 손에 달려있다.
소년은 조용히 눈을 감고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떠올렸습니다. 그 순간 테이블 위에 도구들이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칼이 번뜩이며 명확한 생각을 주었고, 컵이 흔들리며 감정을 깨우쳤으며, 동전이 반짝이며 현실적인 방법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무가 따뜻한 빛을 내며 행동할 용기를 주었습니다. 소년은 눈을 뜨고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저는 제 힘으로 해볼 거예요.
마법사는 미소 지으며 소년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그렇지. 마법이란 특별한 것이 아니다. 내 안에 있는 가능성을 믿고 그것을 현실로 만드는 것. 그것이 진짜 마법이지.
소년은 기쁜 마음으로 마을을 향해 뛰어갔습니다. 그의 손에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이제 그는 자신의 가능성을 믿을 줄 아는 마법사가 되어 있었습니다.